병약한 아이를 살리기 위한 한 번의 서원이 고려 불교의 흐름을 바꿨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고려 불교의 새 바람을 일으킨 보조국사 지눌 스님의 삶은 바로 그 간절한 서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본래 몸이 몹시 병약했던 어린 지눌을 보며 그의 부모는 아이가 병만 나을 수 있다면 부처님께 출가시키겠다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아이는 곧 건강을 되찾았고 부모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눌이 8살이 되던 해에 그를 출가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지눌 스님의 흔적은 경북 청도의 적천사에도 깊이 남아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팡이 은행나무 설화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전해오는 말에 따르면 스님이 수행길에 들고 다니던 은행나무 지팡이를 적천사 입구 땅에 꽂아두고 자리를 떠났는데 신기하게도 그 지팡이가 땅에 뿌리를 내려 거대한 나무로 자라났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이 나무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웅장한 고목이 되었으며 사람들은 이를 스님의 고결한 수행력과 덕이 남긴 신령스러운 상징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또한 당시 지눌 스님이 절을 중창하려 했으나 산에 도둑들이 들끓어 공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스님은 산에 올라가 나뭇잎에 고양이 모양을 그려 바람에 날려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나뭇잎들이 허공에서 거대한 호랑이로 변해 산을 가득 메웠고 혼비백산한 도둑들이 겁에 질려 모두 달아났다고 합니다. 올바른 법을 지키려는 의지 앞에서는 그 어떤 사악함도 머물 수 없다는 준엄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수행자로서 지눌 스님의 면모는 담양 청원사에서 육조 혜능의 가르침이 담긴 육조 단경을 읽다가 선정과 지혜는 둘이 아니다라는 구절에서 마음이 번쩍 열리는 깊은 깨달음을 얻은 데서도 드러납니다. 경전을 읽는 찰나에 찾아온 이 깨달음은 선종에서 말하는 돈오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자주 인용되며 이후에도 스님은 수차례 더 깊은 깨달음을 거듭하며 고려불교 개혁을 이끌 사상적 토대를 완성해 나갔습니다. 적천사에 전해 내려오는 이러한 이야기들은 수행이 단순히 기적을 부리는 수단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간절한 서원과 끊임없는 정진이 쌓였을 때 비로소 진리의 힘이 자연스럽게 세상에 드러난다는 소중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